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You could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된 윤광 피부 연출법과 함께 빈티지하면서도 몽환적인 오렌지 메이크업을 함께 소개드리려고 해요. 오늘 메이크업 포인트는 매끄러우면서도 깔끔한 광이 도는 찰떡 모찌 같은 피부 표현인데요. 여섯 시간이 지난 후에도 이렇게 매끄르르한 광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뭔가 자연광 아래 셀카 속에서만 연출되던 어플 속 그 피부 표현이 만들어지고 유지가 되어서 몹시 마음에 들었던 베이스예요. 그리고 이 피부 표현에 어울리는 촉촉한 오렌지빛 치크에 빈티지하면서도 포근함이 느껴지는 아이 메이크업을 함께 준비해봤어요. 다가오는 봄을 미리 맞이하는 느낌으로 준비해본 영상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Your eyes bring me to blue sky and you hold me by
지금 기초는 다 바른 상태예요. 요즘 제 피부가 거의 가뭄 상태로 굉장히 건조해져서 기초는 좀 신경 써서 찹찹 쌓아주었습니다. 먼저 선 care는 크레이브 비트 더 선 제품으로 시작할게요. 정말 선크림의 basic한 기본기를 갖춘 순하고 눈시림 없이 백탁 현상 없는 장점들을 모두 가진 제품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유분기가 살짝 올라오지만 건성이나 복합성이신 분들은 이 유분기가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 어플 감성으로만 가능할 것 같았던 이 베이스, 쫀쫀한 윤광 베이스의 주인공 소개드릴게요. 에프엠지티 브랜드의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글로우예요. 작년 십이월에 출시한 이 제품 뭔가 익숙하시지 않나요? 바로 더 페이스샵의 꾸준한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 잉크래스팅 슬림핏에 이은 새로운 신상 파운데이션이에요. 더 페이스샵 색조 라인이 에프엠지티라는 새로운 브랜드명으로 재탄생했는데요. 메이크업은 곧 패션이다라는 타이틀로 감각적이고 트렌디한 스타일링을 함께 제안하는 브랜드예요. 오늘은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글로우 엔 이공일 애프리콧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베이스를 완성해볼 거예요. 먼저 기존 베스트 제품이었던 잉크래스팅 슬림핏 파운데이션과 간단히 비교해볼게요. 잉크래스팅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총 다섯 가지 컬러로 기존 잉크래스팅 슬림핏 파운데이션과 동일한 호수예요. 이 스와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 슬림핏 파운데이션보다 전체적으로 밝기가 반톤 정도 낮아지고 글로우 제형이 슬림핏보다 묽더라고요. 슬림핏과 글로우 모두 엔 이공일 컬러로 자세히 더 비교해볼게요. 잉크래스팅 슬림핏 파운데이션은 확실히 제형 자체가 굉장히 가볍고 산뜻해서 밀착이 빠르더라고요. 피부에 자석처럼 착 달라붙는 밀착력에 실키하고 뽀송한 마무리감이에요. 이번 신상 잉크래스팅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슬림핏보다 좀 더 제형감이 무르고 펴바를수록 확실히 광이 더 돌더라고요.
펴바를 때 둘 다 차이가 없을 정도로 가벼운 느낌인데 마무리감은 두 제형이 확실히 달라요. 글로우는 슬림핏에 좀 더 윤기 도는 버전 느낌? 컬러는 이어서 엔 이공이로 얼굴에 바로 사용해줄게요. 전 이 파운데이션은 물먹인 퍼프로 두드려주는 게 매끄르르한 윤광 표현을 가장 잘 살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 퍼프로 가볍게 두드리면서 밀착시켜줄게요. 사실 윤광 파운데이션의 단점이 커버력과 지속력이 아쉬운 경우가 많잖아요. 이 제품은 텍스처 자체가 굉장히 편안하게 밀착되면서 피부를 깔끔하게 보정해주는 커버력을 보여줘요. 매트하게 피부 위를 싹 덮는 커버 파데들에 비하면 커버력은 평범하지만 윤기 있게 광을 살려주는 파데들에 비하면 꽤나 상위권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의 가장 큰 장점은 윤광이라는 개념을 확실히 잡아줬다는 점이에요. 윤광이라는 말은 삶은 달걀의 흰자처럼 매끄럽고 반질반질한 뜻이지 베이스 자체가 기름지고 끈적한 마무리감에 반사되는 그런 개념은 아니잖아요. 가끔 아 오늘 파데 시간 지나면 진짜 예쁘겠다 싶은 그런 어플 속의 피부 표현이 구현될 때가 있는데 이 파데는 딱 바르자마자 그런 윤광을 확실히 연출해줘요. 이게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굳이 단점을 꼽자면 컬러가 보완되긴 했지만 브이 컬러는 살짝 휘기가 돌고 엔 컬러는 노란기가 제법 돌아요. 그리고 용기, 펌핑하면 한 번에 많은 양이 나오긴 해요. 이 영상은 수정 화장 없이 여섯 시간 후 촬영한 영상인데 T존에 끼임이 있는 것 외엔 크게 darkening도 없더라고요. 바르고 나선 살짝 컬러가 밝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 유분기가 함께 어우러지면서 자연스럽게 톤도 변하고 지속력도 유지하더라고요. 보통 로드샵 파운데이션들이 어떤 백화점 브랜드들의 저렴이 버전으로 매칭하면서 비교당하는 경우가 많은데 확실히 잉크래스팅 글로우 파운데이션은 에프엠지티만의 경쟁력 있는 윤광 파데가 될 것 같아요. 윤광 메이크업의 차르르한 광을 좀 더 깔끔하게 살리기 위해서 눈 밑 요철과 눈썹 라인, 코 옆볼과 이마의 유분기는 파우더로 가볍게 잡아줄게요. 전에도 말씀드렸듯 이 과정은 브러쉬가 아닌 루비셀 퍼프로 잡아주어야 입자가 뭉치지 않고 깔끔하게 잡힙니다. 베네피트 구프 프루프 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 이 제품은 프리사이슬리 마이 브로우 펜슬보다 심이 굵고 발색력이 더 진한 편이에요. 눈썹은 제 눈썹모 모양에 맞게 자연스러운 굴곡으로 그려주었습니다. 그 다음 키스미 브로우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눈썹 톤을 맞춰줄게요. 저는 색감이 확실히 돋보이는 메이크업엔 브로우를 헤어 컬러보다 한 톤 정도 밝게 발색해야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로라 메르시의 진저 컬러를 베이스로 사용했어요. 오늘 메이크업이 오렌지, 브릭 계열의 메이크업이어서 음영 섀도우가 가장 고민이 되었었는데 진저만한 게 없더라고요. 평소보다 과감하게 눈두덩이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다음은 딱 잘 익은 호박이 생각나는 오렌지 섀도우를 사용해줄게요. 쌍꺼풀 라인 위쪽으로 색감이 드러나도록 도톰히 발색해주고 눈 앞머리에 일 밀리미터 정도 색을 입혀줍니다. 그 다음 애교살부터 삼각존, 그리고 아까 발색한 쌍꺼풀 영역 라인에서 뒤쪽까지 부드럽게 색감이 퍼질 수 있도록 터치해주세요. 당근과 벽돌빛 그 사이에 오묘한 브릭 오렌지 섀도우를 사용해줄게요. 눈매 끝쪽에 눈꼬리를 그리듯 살짝 상승형으로 빼주고 언더 삼각존 라인에도 발색해서 색감을 이어줄게요. 발색이 상당히 좋은 제품이라 조금씩 레이어드 하면서 쌓아주세요. 무펄 섀도우들이 한 톤씩 차곡차곡 쌓인 위에는 요게 최고더라고요. 딱 고급스러운 포인트로 적당한 입체감과 쉬머한 느낌을 살려줘요. 밝은 코랄 컬러로 눈두덩이 중앙에 발색해주고 애교살에도 가볍게 터치해줍니다. 그 다음 짙은 브라운 컬러로 눈꼬리를 미리 그리듯 라인을 이어서 빼주세요. 뷰러는 슈에무라 제품 사용했어요. 저는 맥, 슈에무라 딱 요 두 제품이 속눈썹 컬링에 최고더라고요. 아이라이너는 바비 브라운 헤이지 브라운 컬러로 점막과 눈꼬리를 이어 그려줄게요. 사용하다 보니까 중간에 심이 다 닳아서 라이너 브러쉬로 마저 파내서 그려줬어요. 오늘 라인은 평소보다 굵게 그리고 아래로 처지도록 빼서 그려줬습니다. 그 다음 아까 사용한 엑셀 팔레트의 짙은 브라운 컬러로 삼각존의 아웃라인을 따주듯 그려주는데요. 특히 눈꼬리를 굵게 그려주었을 땐 눈 밑 아래에도 라인감을 주어야 어색해 보이지 않더라고요. 마스카라도 역시나 제 인생템 슈에무라 페탈리쉬 마스카라 사용해줬어요. 계속 덧바르면서 속눈썹을 또렷하게 강조해줬고요. 언더는 위쪽 속눈썹보다 좀 더 얇게 터치해줄게요. 인스타그램에서 올렸던 인생 코 쉐딩 방법 오늘 알려드릴게요. 온갖 브러쉬를 바꿔가면서 해봤는데 아이브로우 펜슬로 조각하듯 하나씩 깎아서 쉐딩하는 방법이 진짜 최고더라고요. 저는 코끝 볼이 도톰하고 콧대가 긴 편이어서 원구에 명암을 넣듯 코끝부터 터치해줬어요. 그 다음 콧대를 이어주면서 앞쪽 눈썹 아래도 터치해줍니다. 가장 깊은 음영이 들어가야 하는 부분을 먼저 터치해주고 그 다음 쉐딩을 하나씩 이어주시면 돼요. 붉은기 없는 쉐딩 컬러를 사용해서 아까 브로우 펜슬로 터치했던 부분을 덮어주면서 색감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동일한 컬러로 턱부터 헤어라인까지 이어서 쉐딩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가운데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서 코끝과 중간 콧대를 터치해주면 인생 쉐딩법 완성이에요.
립은 흰기 도는 살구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텍스처가 굉장히 부드럽고 컬러감이 예뻐서 깜짝 놀랐던 제품이에요. 대신 각질은 꼭 깔끔하게 제거해준 후에 사용해주어야 해요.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라준 후 음파음파 오버립을 만들어줍니다. 다음 정말 제 최애 립 중 top으로 꼽는 릴리바이레드 벨벳 틴트. 그윽한 홍시인 척 이 컬러는 브라운이 도는 오렌지라기보단 명도가 낮은 당근색 느낌이에요. 립 안쪽에 가볍게 덧발라서 그라데이션 해주면서 립 메이크업은 마무리해줄게요. 그 다음 봄에 수채화처럼 투명하고 촉촉하게 발색되는 쿠션 블러셔 세리컨셉 아이즈 만다린 컬러 사용해줄게요. 맑은 귤빛이 감도는 컬러인데 쫀쫀한 윤광 메이크업에도 딱 잘 어울리는 텍스처예요. 광대 부분을 감싸듯 터치해주면서 아이 메이크업, 립 메이크업의 색감도 함께 이어줍니다. 그럼 메이크업 끝! 오늘은 daily한 무드에 몽환적인 느낌으로 함께 즐기기 좋은 자몽 오렌지 메이크업을 해보았어요.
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
부드럽고 깊이감 있는 아이 메이크업에 상큼한 cheek와 생기 있는 피부 표현, 그리고 부드럽고 화사한 립 컬러까지 요즘 저의 최애 조합들로 소개드린 메이크업이었어요.
Goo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me feel so safe and peacefully gone. To run away, season cold again when you are around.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Your voice is near, right beside my ears, and I'll fall asleep again into your touch and soothe.